봐봐. 오니,
저게 세 번째로 센 그분이야?
아니, 이럴 수, 이럴 수가.
유나 입장에선 약한 무기 아니었어 저거?
그러니까 저거는, S, 저거는 거의, 뭐냐, 약, 약골, 약골들이나 드는 무기 아니야, 저거는?
권영훈 무기잖아, 권영훈 무기. 그러니까 나 같은 약골이 초강력 생물체 키린을 잡을 때 드는 대검인데.
어.
지금 대검은 예전의 대검이 그게 아닙니다.
이 위쪽에 있으면 리오레우스가 오지 않던가? 있어, 야, 리오레우스 있어. 야.
해독제도 챙겨야 돼.
우후!
어디?
The bow is a ranged weapon you can charge.
우후!
Focus on your distance while loosing arrows.
까!
너, 너, 너 혼자만 갔네.
That must be who rules the roost round here.
아니, 일부러, 일부러 그래서 제일 위층에서 시작했거든.
아, 그래?
어. 아! 아! 안 돼! 안 돼요! 리오, 우주여행! <laughs>
It's got you trapped. Wait for a chance to escape. You're bound to get one.
리오레우스는 시작하자마자 잡기 공격당했어. 안 돼요!
신나는 우주여행을 떠나요. 어우, 야, 이거 잠수도 있네.
안 돼요! 안 돼요!
야, 이거 헤엄도 칠 수 있구나. 나 이제 알았구나.
안 돼요! <laughs> 안 걸렸어. 난 죽었다, 야.
세상에. 우리가 도착하기도 전에 이미
나 지금 종군 기자야. 아! <laughs> 안 돼!
활 들고 말이지.
사실상 종군 기자. 아, 무슨 슬라이딩을 할 수 있구나.
어, 할 수 있어.
이씨. 난 갑니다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.
어, 살았네.
잘 가.
아. 어... 그렇습니다.
야, 리오레우스 한번 잡으러, 잡으러 오는 것도 되게 불편하다. 여기 길이 너무 길어가지고.
그러니까 그 십칠 번 있는 캠프에서 시작하면 빨리 갈 수 있어.
아, 그래?
어, 바로 옆으로 뛰면 돼. 근데 접격병은 근데 개수가 무한이야?
어우, 야.
저거라도 무언을 해줘야지. 아씨, 뭐야, 나 다짜고짜 올라오자마자 독 걸렸네.
어, 뭐야, 빗나갔네.
이게 레오스가 단단히 화가 난 것 같아.
오.
자, 간다. 옳지!
어, 안돼! 야, 근데 강주약이 없으니까 진짜 활 쓰기 너무 힘들다.
음, 힘들어. 오래됐어. 아하, 아주 좋아요.
호!
어, 뭐야, 어디까지 가?
안돼! 어디 가는 거야? 안돼! <laughs> 미친. <laughs> 어이, 뭐야. 빨려 들어왔어. 아, 미친, 진짜. 나중에 내가 이거 영상.
개빡치겠다.
<laughs>
또 떨어졌어.
어. 이야! 강사가 따로 없는 거야?
동그라미.
그 곡사 아니야?
쏘고 동그라미.
아, 아!
Hmm.
이런 깨달음.
The target is proving to be elusive.
아,
아, 또 떨어져. <laughs> 아하.
이거야, 내가 방금 못 생겼어. 떨어뜨렸다.
걸렸네.
네.
도망감.
할 게 없으니 얘가 일어나면은 히히 히히 히히.
버텨.
<laughs>
자는 거 있지?
아니, 별로 안 피곤한가 봐.
아니라고?
동그라미 연타하면 돼 그냥. 어? 어? 우주여행 가요?
어, 잡혔니?
<laughs> 아!
끝난다. 아저씨 덮여주세요.
아, 근데 안 돼요. <laughs> 누나가 나 시끄럽대. 뭔가 신기한 게 많이 생겼다. 고기 먹네 갑자기.
또 걸리네.
훌륭하네. 오야, 곡사강사 곡사강사 계속 쓸 수 있어. 강주약 빨면 엄청날 것 같은데?
마영전 최상위 호환. 씨.
아양전은
뭐야, 너 어디로 가고? 음.
안돼. <laughs> 또 우주여행 간다. <laughs> 오잉?
시간이 없다. 시간이 없어.
어? 또, 또 날아간다.
야, 이거 계속 빨고 있는데, 근데.
나 왜, 나 도대체 뭐지? <laughs> 나 지금 <laughs> 아니, 아니 나중에 진짜 내 영상 봐봐.
아, 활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? 활이라서. 아, 뭐야, 왜 자꾸 나를 그래. 야, 나 더 걸려 죽었다, 씨. 렌스 재미없어. 이 재미없는 걸 어떻게 하지?